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 골프하세요 채널 운영하고 있는 케이피제이 투어프로 안세호 프로라고 하는데요. 혹시 지금 제가 컨텐츠로 원포인트 무작위로 이제 랜덤으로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혹시 괜찮으시면 레슨 좀 해드려도 될까요? 괜찮으세요? 그럼 가지고 계신 고민이 어떤 게 있으시죠?
고민 이제 임팩을 정확히 못 내는 부분.
우리가 저는 골프를 각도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드라이버 치고 손목이 너무 많이 죽어 있어요. 백스윙 올라오실 때 보면 팔을 이렇게 좀 뻗는 습관도 좀 있으시네요.
세워져.
네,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해서는 각도가 지금 손목 각도가 이렇게 나오면 일단은 우리가 어퍼 블로우로 치기 어려워요. 공 탄도 낮게 가시는 거 있죠.
네.
그것도 다 손목 각도 때문에. 두 번째는 이 팔의 무게를, 그렇죠. 배꼽 끝하고 이 거리를 뻗지 말고 그대로 올라오면 하나, 둘. 그렇죠. 이렇게. 이렇게 가볍게요. 시작. 요거 안 맞게. 이거 맞으시면 팔이 또 뻗어서 올라오는 거예요. 네네네. 지금처럼, 지금처럼. 시작. 많이 들어오세요. 그렇죠. 이렇게 돌아요. 이렇게. 시작. 쭉 들어오시, 많이 들어오세요. 아.